볼가매니악. 글자 그대로라면 볼가의 미치광이, 이 정도의 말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게 진짜 무슨 뜻일까? 하지만 러시아에선 이 단어 자체가 공포의 닉네임이자 베일에 감춰진 연쇄살인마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볼가강 유역에 있는 러시아 연방 내 타타르스탄 공화국의 수도인 카잔에서 아홉 건의 연쇄살인이 발생됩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은 살아남았지만 그녀는 어떤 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팔월 일일부터 열여덟 건의 연쇄적인 살인이 시작되는데요. 지역도 계속 옮겨갑니다. 카잔에서 율리아놉스크로, 니즈니노 브로고드로, 이제프스크로, 퍼머로, 사마라로 계속 거쳐가며 연속, 연쇄적인 범행이었지요. 그리고 이 범행은 또 다음 도시에서 발생됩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 삼 일에 걸쳐 러시아 우파에서 세 건의 살인이 또다시 발생합니다. 최소 열두 개의 도시에서 발생한 서른두 건의 연쇄살인 사건입니다. 범인은 자신만의 특이한 시그니처를 남겼습니다. 첫째, 피해자의 나이는 칠십오 세에서 구십 세, 연금을 타고 있는 독거 노인 여성만을 노렸다. 둘째, 잠입 시도 자체를 할 때 사회복지사나 혹은 집에 있는 물건들을 관리해주는 에이치오에이 직원을 사칭하는 것 해서 집에 침입할 때 어떠한 의심도 받지 않는 것이었죠. 셋째, 살해 도구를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피해자는 전부 교살이었습니다. 즉 목이 졸려 사망했지요. 집안에 있는 물건들만 사용했는데요. 자신의 손을 이용하거나 집에 있는 앞치마, 빨랫줄, 즉 눈에 보이는 기다란 거면 모두 다 사용했습니다. 넷째, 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금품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요. 가져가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금품 강도의 목적이라 약자를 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라면 금품 강도일 확률이 높은데 이 케이스는 살인의 가능성이 더 높은, 즉 목적은 살인, 부수적인 목적은 금품, 필요하면 가져가고 안 필요하면 안 가져가는 타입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 항상 장갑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현장을 떠나기 전에는 모든 현장을 직접 스스로 소독을 합니다. 최대한 자신의 흔적을 현장에서 모두 지웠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연쇄살인마는 이천십일 년 삼월에 나타나 이천십이 년 구월 갑자기 사라져버립니다. 러시아 수사당국은 백만 루블의 현상금을 걸었지만 어떠한 진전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범죄로 체포되었을 거야. 아니면 죽었을 거야. 뭐 차 사고가 났든 아니면 누군가한테 맞았든. 그것도 아니라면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암수범죄, 즉 암수살인을 저지르며 아직 들키지 않은 것이다 라는 추측도 있지요. 오컬트스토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볼가매니악 검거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이상할 정도로요, 볼가매니악은 행동을 멈췄습니다. 사실 그 이유가 존재했습니다. 이 영상 함께 보시죠. 이 영상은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촬영된 영상입니다. 사망한 피해자 중 집 한쪽에 설치된 씨씨티비, 그 안에 바로 범인의 모습이 확인됩니다. 그동안 모든 사건에서도요, 범인의 모습은 윤곽이 잡혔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나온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동안은 흐릿해서, 멀어서, 그리고 멀리 걸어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 악마의 모습을 제대로 알 수가 없었지요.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사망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얼굴이 바로 그 악마의 얼굴이었습니다. 이 이상은 정확하게 나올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를 토대로 결국 몽타주가 만들어집니다. 설명에 대해 읽어드리면, 일단 슬라브족은 아니다. 나이는 이십에서 삼십오 세 사이, 키는 백칠십오 정도이며 슬림한 체격이다. 어둡고 짧은 재킷, 후드, 검은색 바지와 운동화를 신었으며 항상 무언가를 들고 다니는데 저걸 가지고 자신이 이 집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는, 뭔 기관에서 나왔습니다. 사회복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이 연쇄살인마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에 아예 사라졌거든요. 근데 보신 바와 같이 이천십일 년 삼월부터 이천십이 년 구월까지 폭발적인 살인을 했습니다. 살인의 냉각기는 분명 견디기가 힘들 겁니다. 더 죽이고 싶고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게 좀 이상하다는 것이죠. 자신의 신원이 노출되어서였을까요?
볼가매니악은 자신의 살인 냉각기를 버티면서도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분명 체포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였냐면 수사당국이 현장이 모두 소독이 돼 있긴 했지만 피해자부터 집의 미세한 증거들까지 여러 디엔에이와 현장에 남아있는 족적들을 다 찾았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모든 범행 현장의 디엔에이와 족적은 다 일치했습니다. 범인은 같았다라는 거죠. 그 범인과 일치하는 족적과 디엔에이만 찾으면 사건은 해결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나타나지가 않았죠. 그런데요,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 러시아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연쇄살인이 처음 시작되었던 카잔에서 몽타주와 매우 닮았으며 비슷한 행동 패턴, 비슷한 위치, 지역, 범죄 습성까지 같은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무언가를 들고 설명하려고 하고 노인이 있는 곳을 열려고 하는 모습, 그리고 이때는 얼굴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을 했지요. 바로 이 모습에서 말입니다. 잠깐 흠칫하는 걸 보셨습니까? 그리고 뭘 봤는지도 보이셨나요? 보셨습니까? 씨씨티비를 본 겁니다. 그리고 나오지 않았지요. 하지만 그의 얼굴은 찍혔습니다. 자, 이게 이천십이 년 종적을 감추었던 그가, 만약 그가 맞다면 사 년 만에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요, 처음에 연쇄 사건이 발생했던 카잔 지역이고 너무 패턴이 비슷하니 의심할 수밖에 없었지요. 하지만 못 잡았습니다. 아니, 안 잡힙니다. 그 누구에게도요, 이 사람 같아요, 저 사람 같아요, 이런 이야기가 안 나왔죠. 결국 사람들은 볼가매니악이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 그동안 아팠던 거 아니야? 그동안 다른 국가에서 범행을 저지른 거 아니야? 이런 추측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라고 얘기했지만 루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살인이 발생한 건 아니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 이상한 일들이 발생됩니다. 이 이후부터 육십팔 세 여성, 남편 칠십이 세, 사라토프 지역의 스튜데니 마을에서 이 부부가 교살당한 채 강도를 당하고 발견됩니다. 삼 일 후에는 팔십이 세, 팔십삼 세 부부가 그 지역에서 백십 마일 떨어진 곳, 거기서 도끼로 사망한 채 발견되었죠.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몽타주가 약 삼십 대에서 사십 대 같았다. 나이를 먹었다라고 가정했을 땐 그래 보일 수 있는 겁니다. 옛날에 볼가와 되게 비슷한 것 같다. 이런 이야기였죠. 물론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당시 모방범도 존재했습니다. 우랄 지역에서 열일곱 명의 노인을 살해했던 사건. 물론 이 모든 사건들이 범인이 잡힌 케이스도 있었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사건은 야, 부부를 살해했잖아. 도끼를 썼잖아. 좀 다르지 않아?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무조건 과거에 있던 볼가가 다시 돌아왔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었다는 것이죠. 다만 그 사진 하나 때문에 무조건 존재한다고 얘기하는 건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말이죠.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팔 일 또다시 사건이 발생합니다. 체포됐던 남자가 있었는데요. 그는 삼월 이십오 일과 삼월 이십칠 일에 사마라에서, 즉 볼가가 활동했던 그 지역에서 두 명의 할머니를 살해한 혐의로 체포가 되었는데 당시 난리가 납니다. 볼가다. 이거 분명히 볼가가 한 걸 그대로 얘가 볼가가 맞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왔죠. 그런데 조사가 진행되고 있었을 때 범인이었던 바페로스 사야메토프는요, 자살을 해버립니다. 자살을 하며 사람들은 야, 맞네. 쟤가 맞았던 거야. 아이, 맞아. 백 퍼센트 맞아. 사람들에겐 이런 이야기가 나왔지만 러시아 당국은 예전에 나왔던 볼가와 이 사람, 이 범인은 일치하지 않는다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 당시 외부의 디엔에이를 확보했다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은 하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에이, 설마. 그 사람이 볼가 맞을 거야. 죽었어. 그래서 살인이 안 일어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과 아니야, 안 잡혔대잖아. 그러면 아직도 어디선가 살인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뉘었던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사건은 러시아에서 중대 범죄 수사를 담당하는 연방수사위원회에서 직접 맡게 됩니다. 그게 이천십칠 년이지요. 사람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나타났다라고 의심하고 있으니 말이죠. 이 기관은요, 러시아의 중요 범죄를 직접 다루는 기관으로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에프비아이라고도 불리고 있지요. 인원 자체는 만 구천 명이 활동하며 범인을 끊임없이 추적합니다. 즉, 기소하는 검찰 같은 권한, 대한민국의 검찰 같은 권한은 없지만 수사권 자체가 엄청 크기 때문에 매우 디테일하게 범인을 쫓아갑니다. 근데요, 이들이 맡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연방수사위원회가 이런 발표를 합니다. 범인은 살아있다.
그리고 범인은 최초 범죄 지역 근처에 살 확률이 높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게 이천십칠 년 이월 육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연금 수급자 명단을 확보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런 걸 보면 혹시 공직자거나 공직자와 관련 있는 사람, 가족이 공직자거나 그런 연금 수급자 명단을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 혹은 감옥에 있을 수도 있고 사망했을 가능성도 열어두며 직접적 제보를 해주면 삼백만 루블을 주겠다라고 발표합니다. 근데 이로부터 세 달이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오일 이렇게 말합니다. 범인은 현재 외부에 있으며 우리는 추적을 정확히 하고 있다. 범인은 타타르스탄 출신이며 카잔의 학교 중에 한 곳에서 공부를 했다. 우리는 지금도 수사 중이다. 그로부터 시간이 삼 년이 걸렸습니다. 용의자를 하나씩 쳐내고 좁혀가며 한 명 한 명 모두를 수사해서 그 연쇄살인범의 뒤를 추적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입니다. 정말 맞았습니다. 중부 타타르스탄 자치공화국 주도 카잔에서 이름 라딕 타기로프, 나이는 삼십팔 세, 그가 체포됩니다. 자, 그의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몽타주와 함께 봐주십시오. 삼십팔 세 라딕, 당시 나이에서는 더 어렸겠지요. 자, 여러분이 보실 때 어떠신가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몽타주와 굉장히 닮았는데 왜 잡지를 못했을까라는 생각도 했지요. 주변에 신고가 정말 안 들어왔나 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그리고 정말 자신이 처음 범행을 저지른 그 지역에 대범하게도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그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그는 이천구 년 절도 혐의로 유죄 선고를 받은 전력이 이미 있었고요. 카잔에 거주하며 철물공으로 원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포가 되자마자 자신의 범행에 대해서 순순히 다 자백을 했지요. 자기가 돈이 너무 없어서 며칠 동안 굶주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다. 그게 바로 첫 범행이었다라고 합니다. 은퇴한 여성들의 아파트를 직접 찾아가서 뭐 직원이다, 뭐 아니면 뭐 공직 이런 데서 나왔다라고 얘기하고 그 안에 들어가 범행을 저지르고 필요할 땐 금품을 훔쳐 도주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현재까지 자백했던 것은 스물다섯 건입니다. 어, 아까 서른두 개라고 하지 않았어? 라고 하실 겁니다. 스물다섯 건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갖게 되는 의문점인데요. 일단 예전에 있었던 사건 현장에 남아있는 만 개 이상의 유전자들, 그리고 발자국, 행동 패턴을 모두 매치를 시켜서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면 그는 인정합니다. 네. 그게 스물다섯 개입니다. 근데요, 나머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너 살인 더한 거 얘기해봐봐. 기억이 안 나요. 얼마나 살인을 했는지 제가 직접 세보지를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몇 명, 어디, 어떻게, 언제, 피해자 누구, 이런 걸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제가 왜 살해했는지도 잘 뭐 모르겠어요. 사실 돈과 돈 때문에 들어갔는데 살인을 했는데 그냥 자연스러웠어요. 이런 이야기만 했지요. 그럼 왜 피해자들을 전부 목 졸라 죽였느냐라는 질문에도요. 목을 졸라 죽인 건 빠르고 그게 가장 조용하고 고통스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답을 합니다. 당연히 의심이 갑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해가 가지 않는다. 너의 진짜 목적이 무엇이었느냐라는 질문엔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거였으니까요. 라는 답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만 다 들어보면 범인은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라딕 타기로프, 너무 굶주리고 힘들어서 사람을 죽여 금품을 훔쳤다 라고 해서 자기가 얼마나 죽였는지 자기는 돈에 대한 목적이 강해서 나머지는 기억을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 치고 모든 현장에서 돈을 가져간 게 아닙니다. 근데 그 돈을 가져가지 않은 행동에 대해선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전문가들은 분명 살인의 목적을 가지고 들어가서 금품을 가지고 나온 것이다라고 유추했지만 그는 그게 반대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왜 그는 무조건 들어간 곳에서 살인을 저질렀어야만 됐을까요? 그리고 분명 연쇄적이고요, 폭발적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아, 살인을 멈춘 이유는 그냥 티비에 나오길래요. 살인을 멈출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에 대해서도 그가 정말 연쇄살인마적 성향이 없는 건가? 감추기 위해 그냥 아무런 죄의식 없이 죽이기만 한 건가? 그런데 대부분의 연쇄살인마들, 특히 살인에 대해 희열을 느끼는, 우리의 표현 들으면 살인의 추억을 갖고 있는 이런 연쇄살인마들은 자기가 누굴 죽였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모습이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다뤘던 사건들 다 기억하시죠? 미국에서 잡힌 최악의 연쇄살인마. 자기가 직접 모든 얼굴을 크레파스로 그렸습니다. 특징도 기억도 어떤 감정이었는지까지 다 설명하고 있지요. 대한민국의 이춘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살인이 목적이면 알고 있을 텐데 말이죠.
궁금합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증거가 명확하지 않은 걸 모른다라고 하는 건지, 살인의 목적 자체가 금품이었던 거랑 사람을 죽이는 것 자체랑 이걸 바꾸고 싶어서 일부러 핑계를 대는 건지. 그리고 마지막 남는 게 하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는 서른두 개, 인정되어 있는 스물다섯 개, 정말 서른둘, 서른두 명이 끝이었을까요? 알려지지 않은 그 이상의 피해자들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뒷이야기 잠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요, 음, 일단은 이 영상을 잠깐 옆에다 틀어놓을게요. 실제로 굉장히 자책한 듯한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 참회? 왜냐면 어, 자식이 있더라고요. 아이가 둘이 있는데 한 명은 갓난애기예요. 한 명은 이제 어린이고, 어린이와 이제 갓난애기, 이제 두 아이의 아버지죠, 쉽게 얘기하면. 근데 눈물을 흘리면서 자책하는 모습을 보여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어, 과연 이 범죄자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 범죄자일까에 대해서도 얘기가 되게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 소패다, 아니면 사패다. 그래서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얘기로도 아직 뭐 외부로 나온 건 아니에요. 외부로 나온 건 아닌데 뭐 확인된 그냥 뭐 전 세계가 사실 다르니까 이게 이제 계속 우는 모습이거든요. 전 세계가 다 동일하진 않아요. 그런 걸 정의를 할 때는. 왜냐하면 특히나 감정, 정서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할 수 없지만 그냥 이런 데서 바라봤을 때의 관점으로는 사이코패스라고 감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강호순 같은 경우도 자신의 아들에 대해서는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했던 걸 보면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는 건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 뭐 함부로 어떤 걸 갖고 있다라고 뭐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는 없지만 백 퍼센트 진실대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죠. 살인을 했는데 살인과 강도의 비율 중에 살인의 비율이 많은데 강도는 적고, 그러면 진짜 돈이 순수하게 목적이어서 살인을 한 건가? 그럼 아니면 금품 때문에 들어갔는데 살인이 하고 싶어진 거? 그러면 어쨌든 살인마는 맞아요. 연쇄살인을 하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냉각기와 관련되어서는 예전보다 조금 많이 바뀐 내용들이긴 한데, 원래 냉각기라는 게 뭐 처음엔 육 개월, 그 다음 삼 개월, 그 다음엔 뭐 일 개월, 그 다음엔 뭐 십 일, 그 다음엔 삼 일, 뭐 그래서 뭐 폭발적으로 이게 기간이 좁아지면서 살인을 한다 막 이런 얘기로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좀 저도 어서 최근에 본 된 책에서는 살인의 냉각기에 대해서 그렇게 기간적인 정의를 내린 게 아니고요. 언제든 살인을 할 수 있는데 자기가 지금 못하는 상황. 그러니까 그게 어, 뭐 예를 들자면 물리적으로 차단이 됐다든가, 진짜 뭐 그런 게 내용이 있더라고요. 물리적으로 차단됐다는 게 뭐 교도소에 들어갔거나 못하는 거죠. 아니면은 음, 자기 스스로 몸에 좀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 갔거나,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는 있으니까. 근데 그 중에 저도 좀 대목 중에 특이한 게 가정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정을 했, 가정을 만들었을 때 연쇄살인을 멈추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유가 뭐냐면, 어, 뭐라 그럴까, 안심되지가 않는 상황? 그러니까 뭔가 자유롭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뭐 예를 들면 배우자를 속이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의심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문제들이 끼면은 그래서 냉각기가 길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대요. 그래서 어, 멈췄던 케이스들이 처음에는 뭐 외부에 공개가 돼서 멈췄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시작을 할 때 들킨 건지, 음, 뭐 알 수는 없죠. 다만 자신감이 넘쳤던 상황일 수는 있어요. 자기는 언제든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마 현실적인 문제가 좀 끼지 않았을까라는 거고, 어, 지금 최고의 미제 사건이었어요. 러시아에서도. 그래서 이름을 아예 그렇게 붙였던 거죠. 그 볼가매니악 이렇게 붙였던 이유가 그 뭐 옆에 볼가강인가 있대요. 그래서 그 볼가매니악이라고 해서 아예 불려 있던 건데 이게 지금 구 년 만에 이제 해결이 된 거죠. 수사도 진짜 세게 했다고 해요. 다 찾아서 하나씩 다 대조하려고 하고. 그래서 어쨌든 디엔에이 일치하고 족적 일치하고 어, 다 확인이 됐던 거라 뭐 범인으로 체포가 된 건데, 이제 그 이후에 나올 얘기들도 더 기다려봐야죠. 음, 네.